안녕하세요. 코인하다에서 비트코인 교육을 맡은 권선호 리더입니다. 오늘 영상은 비트코인을 아주 쉽게 맛보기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처음엔 제 소개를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비트코인이 뭔지, 그리고 왜 공부해야 되는지, 초보가 흔들리지 않는 원칙이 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 소개는 맨 마지막에 2, 3분 정도만 짧게 붙이겠습니다. 오늘은 그 흐름으로 갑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비트코인의 핵심 특징, 그리고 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시니어 투자자들이 막히는 지점과 해결법, 그리고 실전 매매 전략, 그리고 사이클 투자자의 운영 원칙, 그리고 마지막에 제 소개와 함께 강의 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비트코인이란 무엇인가인데요. 비트코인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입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딱 막히는 질문이 있어요. 이거 실체 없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럴 때 딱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 계좌의 돈도 손에 쥘 수는 없죠. 그런데 없는 돈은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공간에서 소유권이 기록되는 방식이 명확한 자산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금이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희소성입니다. 디지털 금이라는 표현은 결국 희소성에서 결정됩니다. 비트코인의 핵심 특징은 딱 하나로 요약됩니다. 바로 희소성이죠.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2100만 개로 제한되어 있어요. 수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의 가치가 부각될 수 있고, 화폐의 개념과 금의 개념이 합쳐진 새로운 자산 형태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비교하면 더 쉬운데요. 비트코인은 금처럼 희소하면서 주식처럼 거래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주식은 기업의 성장과 성과에 따라 가치가 변동되고, 금은 한정된 자원으로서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보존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이 두 개의 특징을 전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은 주식과 희소성은 금과 같은 금처럼 희소하면서 주식처럼 거래되는 디지털 자산이죠. 지금 비트코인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는 한 문장으로 이겁니다. 바로 큰 흐름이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버는 것만큼 진짜 지키는 게 중요한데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보라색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이고, 그리고 이 CPI가 이거 회색표, 그리고 흰 선이 바로 금의 움직임인데, 비트코인은 금보다도 더욱더 인플레이션 시대에 우리 자산의 구매력을 보존해주는 그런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트코인은 글로벌 투자 흐름의 중심인데요. 유행이 아닙니다. 미국의 연기금이 들어왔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하버드 대학교가 들어왔으며 곧 이제 뱅가드에서도 비트코인 ETF 투자를 허용을 했고 모건 스탠리도 비트코인 ETF 신청을 하기로 이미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유행이 아니고 글로벌 투자 흐름의 중심이 된 것이 바로 비트코인 투자입니다. 다음 세 번째, 비트코인은 세대 교체 자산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연령대별 개인 가상자산, 개인 이용자 규모를 보시면 40대 이하가 그동안에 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50대, 60대가 있죠. 그리고 가상자산 보유 금액별 이용자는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이제는 40대 이하의 전유물이 아닌 우리가 50대, 60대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질문이 바뀌어야 됩니다. 비트코인을 해도 되나? 이게 아니라 어떻게 안전하게 비트코인 투자를 하지? 이걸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초보자분들께 꼭 드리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내가 좋아하냐 싫어하냐 이게 아니라 큰 돈이 어디로 움직이냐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근데 흐름이 와도 초보는 진입 장벽 때문에 막힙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하고 그런 해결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40에서 60대 투자자분들이 어려워하는 포인트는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용어가 너무 어렵고 낯섭니다. 블록체인, 지갑, 거래소 같은 용어가 말이죠. 다음 두 번째, 보안, 사기 같은 우려가 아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변동성. 진짜 주식에 비해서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2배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가격 급등락으로 투자하기가 위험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고, 그리고 네 번째, 디지털 기기 활용 부담에 대한 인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는 이거를 두루뭉실하게 조언을 해서 해결해 드리지 않습니다. 구조로 해결을 하는데요. 첫 번째, 어려운 용어는 주식하시던 분들이 익숙한 방식, 쉬운 언어로 번역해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소, 그리고 보안, 사기 우려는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제공해 드립니다. 실제 지갑 사용법, 그리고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다 시연해 드리죠. 다음 변동성에 대한 부담감은 리스크 관리 전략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면서 분산 그리고 장기 투자법을 통한 리스크 관리 가이드를 드리고요. 다음에 디지털 기기 활용 부담이 있다는 것은 저희가 실습형 오프라인 강의를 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지향하는 강의 방식입니다. 설명만 하는 강의가 아니라 막히는 지점을 없애는 강의입니다. 저희는 이제 실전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실전에서 쓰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바로 고래심리이론인데요. 고래심리이론의 핵심은 세 줄이에요. 첫 번째, 신호는 고래들의 움직임에서 나옵니다. 뉴스나 소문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타이밍을 판단을 하고요. 두 번째, 감정을 배제하기 위해서 점수화를 합니다. 세 번째, 신호등처럼 단순합니다. 투자 비중을 줄여야 될 때, 그리고 분산할 때, 그리고 자신 있게 비중을 늘려야 될 때 신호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흔들리는 이유는 똑같습니다. 뉴스, 감정, 그리고 즉흥매매, 이 흐름을 끊어야 되죠. 그래서 저는 데이터, 점수, 행동으로 바꿔드립니다. 느낌이 아니라 규칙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많이 받는 질문이 이건데요. 그래서 언제 사요? 언제 팔아요? 저는 날짜를 맞추는 방식으로는 설명하지를 않습니다. 정답은 분할이에요. 그래서 고점 구간에서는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하고, 조정하고 저점 구간에서는 분할로 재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날짜가 아니고 분할과 대응이라는 원리입니다. 초보자는 보통 한 번에 정답을 맞추려다가 흔들립니다. 하지만 분할은 절대 예측이 아니고 바로 대응입니다. 대응은 생존 확률을 올리죠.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걸 누가 이런 방식으로 정리했지가 궁금해 하실 텐데, 이제 제 이야기를 2, 3분만 드릴게요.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까지 투자를 잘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초보가 어디서 흔들리는지, 그리고 어느 순간 손이 떨리는지 정확히 압니다. 저는 충남대 경제학과를 나왔고 졸업 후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러 번 도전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현실에서 저는 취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매일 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생활 습관이 흐트러지면서 재정적으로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 시기에 친구를 보며 자극을 받았고 그날부터 그 생활을 정리하고 저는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제 결론이 명확해졌습니다. 투자는 기술 이전에 삶의 방향과 원칙이라는 것. 그래서 저는 차트보다 먼저 원칙과 리스크 관리부터 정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운영 원칙은 기본적으로 단순합니다. 자산의 70에서 80%는 장기 보유하고요. 20에서 30%는 점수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고 무조건 분할, 그리고 기록하고 복귀합니다. 저는 그리고 사이클 투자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꼭 한 문장이 붙습니다. 70% 코어니까 무조건 장기 보유니까 무조건 들고 간다는 영구 홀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사이클이 진행 중일 때의 기본 포지션입니다. 만약 제가 보는 사이클 종료 신호가 뜨면은 그때는 장기 보유량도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분할로 줄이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는 방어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과거 두 사이클에서 사이클 종료 신호가 떴으므로 장기 보유 물량을 분할로 줄였습니다. 정리하면 평소에는 장기적으로 하고 유연하게 하며, 하지만 끝에 가까워지면 장기 비중도 줄이면서 방어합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사이클 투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초보자분들 상대로 강의를 했고요. 산업화학연구실 워크숍에서도 제가 20명 정도 대상으로 강의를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강의 철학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려운 용어는 쉬운 용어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따라하기 쉬운 자료를 쓰고요. 다음 세 번째, 실전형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진짜 초보자 질문을 많이 받고 그러면서 설명이 다듬어졌고요. 그렇게 강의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좋은 후기를 주셨는데요. 최대한 초보자 눈높이에 맞게끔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어렵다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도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용기로 하는 투자가 아니고 이해와 원칙으로 하는 투자입니다. 코인하다에서 저 권선호 리더가 여러분의 첫 걸음을 쉽고 안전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